일월 육일 날 발생, 우리가 방송을 했어요.
네.
예. 약자입니다.
예.
C A V U M, 카붐. 그래서 어,
말씀 중에 죄송한데 아까 맨 마지막 걸 안 했어요. 살짝 넘어갔거든요. 예.
아, 이거 다시 돌아갈 거예요.
아, 그래, 오케이. 예.
음, 예.
네. 그래서 일월 며칠 날 했죠? 육 일 날.
일월 육일 날.
이천이십일 년은 제가 예, 예측하기로는 저 카붐의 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음, 음, 음,
굉장히 복잡다변하다. 코비드 백신, 정권 이양, 뭐 허니문, 미중 무역 갈등, 경제 침체, 회복 양상, 중국 경제의 불안, 브렉시트 첫 해, 사 차 혁명.
음, 음.
그래서 많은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얘기, 예측을 했고, 두 번째는 주식시장의 과열 조짐, P ratio, 섹터 로테이션이 있을 것이다. 섹터 로테이션이 있었나요? 없었나요?
이거 있었죠. 하고 있죠, 지금.
이게 지금, 지금 하고 있잖아요.
음,
어, 기술주 중심에서 바, 다우, 다우로 넘어가고 있고, 에스앤피 파이브로 넘어가고, 그 다음에 반드로 넘어가고 있는 게 섹터 로테이션입니다.
음, 음, 음,
지금 현재. 그래서 음, 세계적인 단결력이 부족, 기후 변화를 대책이 없고, 지금 미더, 미국의 리더십이 있을, 새로 회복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I doubt it.
음, 음.
별로 이렇게 회복되는 양상이 없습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근무 환경이 new normal이 생, 될 것이냐 안 될 것이냐, 그것도 이제 uncertainty가 높죠. 소비 방법의 급변으로 기, 어, 기업의 리더십의 변화가 있을 것이다.
아, 지금 되고 있죠.
되고 있죠.
음,
네, 리더십의 변화가 되고 있습니다. Volatile 좀 말씀드렸어요.
음,
기준금 낮으나 제가 뭘 해서 지금 일월 달에 제가 예측하기로는 단기성 투자 자금의 주식시장 진입이 있을 것이다 라고 했죠.
음,
그런 것들이 빠지는 거잖아요. 나스닥에서. 단기성이니까. 그죠?
음.
그런 게 빠져가지고 어디로 갔다? 십 년 국채로 막 들어가는 거잖아요.
들어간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신하, 신, 신, 와해가 되는 상, 상황이죠.
지금 그래도 나, 예.
그런, 그래서, 예, 예.
나스닥이 그래서 이제,
그 미래가 불확실성이 증가한 거예요. 그래서 volatility, uncertainty.
음,
코비드 백신 이후에 과연 정상으로 돌아갈 것인가에 대한 불안감이 아직도 여전하죠. 백신에 대한 불신 여전합니다. 그 다음 지금 한국에서는 뭐가 뭐 사람이 죽는다며 뭐, 뭐 이름 모르겠 있죠.
그런, 그런 게 이, 이, 이 발생하고 있죠.
예, 네.
뭐 일부에서.
예, 연준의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 목표가 가능한지인데 이거 너무 많이 또 올라가니까 또 문제가 됐고, 실업률 육 퍼센트대 조금 좀 좋아지고 있고, massive 지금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바, 바뀌잖아요.
음,
그러니까 굉장히 급격한 섹터 로테이션이 있을 것이라고 예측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들었었던 분은 어떻게 좀 더 보수적으로 투자를 했어야지. 그죠? 작년부터 들었던 분은.
음,
그러니까 이제 다 얘기를 한 겁니다. 예, 제 예측이 맞았네요. 그죠?
음,
맞고 있고. 지금 문제는 뭐냐면 앞으로 correction 옵니다.
지금은 correction을 할 수가 없어요. 아, 여러분 잘 들으세요. 앞으로 correction이 옵니다.
음.
예. 그러니까 항상
준비를, 예, 예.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제가 좀 더 확실한 정보를 수입을 하고 있거든요. 아, 저 나름대로 그러니까 여러분하고 금방 금방 뭐죠? 그 우리 바로바로 찍는 게 뭐라고 그러지 우리가?
어, 돋보기. 음.
돋보기를 통해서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려고 할게요. 그러니까 걱정을 하지 마십시오. 예.
예, 저희 미국형님 끝까지 계속 시청하시면은 어, 저희가 계속 시그널을 캐치를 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어, 미국형님 우리 계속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카붐 다시 한번 언급을 하면은 요건 보시면요, 그냥 어, 전체적인 맥락이에요.
예.
이게 이렇게 일월 육일에 했는데 우리가 지금 삼월이지 않습니까?
예.
어, 두 달 정도 된 건데 그대로 가고 있다라는 건데 한번 어, 분기마다 한 번씩 보면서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점검을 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거 원칙이고요.
네.
그다음에 아까 언급한 건데 바로 항공주입니다.
예.
예, 바로 항공주입니다. 항공주 지금 벌써 과열 조짐이 있고요.
예, 저게 short term으로 막 들어가고 있어요. 숏셀러까지 들어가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보이는 거예요, 눈에.
음,
American Airline, United Airline, Delta. 아, 저게 너무 과열 조짐이 보인다. 저런 거는 또 잘못하면은 지금 이 항공주는 기대감이 큰 거지 펀더멘탈은 없습니다, 지금.
음, 음, 음,
제로입니다. 비행기가 안 떠 있잖아요. 근데 너무 기대가 올라간다.
음,
저거는 과열 조짐입니다. 저런 것들이 correction의 대상이 될 가능성이 크다. 또, 또 당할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음.
우리가. 이번에 당했잖아. 또 당할 수는 없으니까 미리 경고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너무 많이 지금 저게 들어가지 말고 일부 가지고 있, 있어도 되지만 기회가 있긴 제 말이 틀리기를 바라지만 일부는 괜찮지만 저기다 왕창 또 몰입해서는 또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안 된다. 음. 그러면은 항공주 중에 저희가 이제 그 여러 차례 강조를 좀 했었죠, 그죠?
예, 예, 예.
항공주 중에 엘유브이, 사웨,
사회?
사우스웨스트.
아, 사우스웨스트, 오케이.
예, 사웨, 사, 사우스웨스트를 우리는 사웨라고 해요. 예.
좀, 오케이. 사우스웨스트는, 어, 일단 bottom line이, 어, 운영, 운영비가 적게 들어요.
예, 마, 그럼요. 예.
어, 왜 그러냐면은, 어, 왜 안전하냐면은, 안전하냐면은 첫 번째 이유가 우- 운영비가 적게 드는 게 허브를 중심으로 airport에 없어요.
음.
허브란 얘기는 예를 들어서 서울, 서울이면 인천, 인천공항, 예, 인천공항이죠.
그렇죠. 허브공항, 허브, 허브공항 말하는 겁니다. 음.
근데 얘네들은 인천공항에 안 가고 강남, 성남에 간다고요.
그 다음에, 그렇죠. 예.
아니, 성남은 이제 국공항이구나.
음, 음.
그, 저 옛날에 있어.
청주공항 뭐 이런 거, 청주공항이죠.
그렇죠. 그렇게 로컬 가서 가면 되니까.
음,
그러니까 싸다. 유지비가 싸요. 원래 파킹하기가 제일 비싸잖아요.
음,
그 다음에 미 국내에 어, 저가 항공 쪽으로 많이 진출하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사우스웨스트가 굉장히 쾌적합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Operation도 굉장히 최적화돼 있고요. 예.
해외로 안 나가요. 많이 안 가요.
음.
몇 개 없어요.
음.
한두 개밖에 없고 나머지는 다인데 백신이 어디서 맞나요? 제일 많이 맞는 일이 미국이잖아.
예.
해외로 안 가고 미국에서 많이 활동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어, 조금 그리고 그 어, 로빈후드나 이런 이런 그 숏 텀으로 막 들어가는 그 이십, 삼십 대 애들이 없어요.
음, 음. 음. 예, 예, 예.
예, 이십, 삼십 대 애들이 막 와가지고 막 그 왕창 들어가서 왕창 팔고 나오고 이런 게 없단 말이에요.
음. 로빈후드에서 제일 많이 산 항공주가 에이에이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조심. 이제는 이제는 어 그러니까 돈은 없고 빨리 돈을 벌고 싶고 이런 거야.
음.
이 마음은 이해하고는 돈이 없으니까.
음.
근데 그런 거 들어갔다가 또 이제 당한다고. 그러니까 그 과열 조짐이 없는 일부 항공주보다가 좋다.
음. 음.
이런 과열 조짐이 있는 것보다는 사우스웨스트가 좀 낫지 않느냐.
음. 네, 싸웨가 예.
안정적으로 좀 가지고 있는 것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싸웨를 즐겨 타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해요.
예, 에스아이비비 그 실리콘밸리 뱅크는 지금 이백 불대에서 얘기했죠.
예.
예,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음, 그렇죠. 저희가 예, 많이 올랐습니다.
예, 네, 괜찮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자, 그거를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예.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항공주 중에 저희가 옥석 가리기를 하면은 예. 에이에이, 유에이, 델타 좀 위험하다.
위험하다보다는 너무 과열 조짐이니까 같이 막 올라가는데 갑자기 빠지면 푹 빠진다고요.
과열.
그게 게임스탑이 그렇게 됐어요.
저는 그쵸.
어저께까지 막 올라가다 아침까지 올라가다가 오늘 갑자기 삼십 퍼센트 빡 떨어진 거예요.
음. 어.
쭉 들어가다가 키워놓고 쏙 빼는 거예요.
떡배는 어.
예, 그런 애들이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건 하면 안 되는 거죠.
그, 그렇죠.
예.
미국의 작전 세력은 여러분들 한국 아무것도 아닙니다. <laughs> 미국 무섭습니다.
예, 예.
예.
거기에 희생양이 될 필요 없잖아요, 여러분들이.
예, 그렇죠. 예.
어떻게 어렵게 번 돈인데.
번 돈인데. 예.
예, 그러니까. 예.